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티준신입니다. 아니, 제가 아까 그 애쉬런에서 마감 찍고 그런 다음에, 마감은 아니에요, 한 두 시쯤에 그냥 슬렁슬렁 나왔어요. 다른 데 혹시 구경할 만한 데 있나. 애쉬런에서 조금 어깨가 좀 많이 올라갔지. 그래서 <laughs> 여기 테라 왔어요. 테라 오랜만에 왔는데, 야, 야, 아니 한국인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그냥 딱 보면은 제가 말했잖아요, 애쉬런에서 한국인 느낌을 아예 못 받았다고. 한국인이 아니었다. 여기는 딱 보기만 해도 한국인이야. 그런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뭐야, 원래 일 층이랑 삼 층이었죠. 일 층, 삼 층 있었는데 이 층도 뭐가 생겼어요. 두 시 되니까, 두 시 반 되니까 이제 다 끝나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이제 오, 이제 옛날에 테라는 뭐 부잣집 친구들이 온다, 뭐 잘난 데다, 뭐 이런 게 다 이제 변질된 것 같아요. 변질이 맞겠지. 다 바뀌고 그냥 여기도 제이의 루트 같은 느낌, 루트처럼 한국인들 많이 가는 곳 중에 하나구나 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야, 아니 왜 이렇게 많이 가? 짧게나마. 아, 맞다. 그리고 <laughs> 구독자님도 만났습니다. 끝나고 설렁설렁 걸어오는데 또 우리 자주 보시는, 채팅도 자주 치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는 아몰랑님이 이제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laughs> 만나가지고 이제 디엠 주신다 했는데 반갑네요. 딱 나한테 다가오는 거부터 아, 구독자님이구나 했는데 아몰랑님이었어. 너무 반갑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간단히 테라 보여주려고 이쪽 한번 나왔습니다. 나오면서 구독자님도 보고 요즘 테라 완전 한국인 천지다 이것도 알게 돼서 그냥 거의 그냥 반까지는 그렇고 한 삼십 퍼센트가 한국인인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딱 봐도 한국말 많이 들리고 이제 끝나고 삼 층 올라갔는데 태국 애가 이제 붙잡고 말해요. 한국인이냐고. 지금 나랑 놀고 있는 사람 한국인이라고. 어, 뭐 잘생기셨어 그러면서 괜히 그냥 희덕거리려고 하는 소리지. 근데 <laughs> 그 정도로 한국인이 많다. 그때까지만 해도 이거 끝나고 입으로 위에 올라갈 때 한국인 진짜 없었는데 뭐 테라 이제 한국인들이 다 점령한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많아요. <laughs> 아, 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이제 또 어디 가보지? 안 보여준 클럽도 여기저기 갈게요. 네, 빠르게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도다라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다들 어떻게 뭐, 아이, 뭐 같이 밥이라도 먹어 뭐 해 하면서 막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렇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 이렇게 또 클럽 오니까 살아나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 네, 여러분 추가 조금만 할게요. 테라 가보니까 토요일이에요. 오늘 토요일날 이제 아는 지인분이랑 같이 해가지고 토-, 테라 와봤는데 어, 그래도 괜찮네요. <laughs> 어제는 내가 마감할 때 가가지고 그랬던 거고, 한국인 오늘은 되게 안 보였어요. 오늘 토요일인데 아무도 안 보이고, 태국인들이 주말에는 태국인들이 많은 건지 아니면 날 by 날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테라 어, 아직도 괜찮네요. 그리고 이 층이 어, 두 시 이후도 아닌데 사람 엄청 많고, 지금 앞에 우리 같이 가시는 형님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도 일단 테라보다는 밀리가 더 물이 좋았다, 더 사람들이 괜찮았다 이 얘기도 하네요. <laughs> 아, 근데 이 정도 추가하고 테라도 뭐 내가 어제 <laughs> 아 뭐 테라 이러네 저러네 했는데 그래도 명불허전 테라. 지금 제일 핫한 곳 세 곳이라고 합니다. 테라, 밀리, 애쉬론 이렇게 세 개라고 하니까 알아두세요.